반갑습니다. 잭캔필드 코리아 성공 트레이너 김세융입니다. 오늘은 잠재의식의 힘, 그리고 잠재의식의 작동 원리, 그리고 잠재의식의 비밀들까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성공학 top 100, top 100 베스트셀러 비긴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브레이크의 바로 다음 챕터가 되겠습니다. 든든한 성공 파트너라는 챕터거든요. 소제목 파트고요. 책이 있으신 분들은 167페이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든든한 성공 파트너의 사실 참뜻은 잠재의식이죠. 잠재의식을 제가 요렇게 제목을 표현을 한 겁니다. 제가 잠재의식에 대해서는 책에서 그림을 활용을 했어요. 바로 이런 그림, 여기 지금 보이실까요? 표면의식과 잠재의식이 이렇게 있는데 가운데에 어떤 장벽이 있다는 겁니다. 그 장벽이 잘못된 믿음 그리고 두려움으로 형성이 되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어떤 강의를 듣든 아니면 뭔가 책을 읽든 아니면 다른 뭔가 어떤 트레이닝 기법들을 활용을 하더라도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표면의식에서 멈춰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제가 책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 장벽들, 즉 브레이크를 풀거나 브레이크를 뚫고 내려가서 잠재의식까지 완전하게 바뀌어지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제가 지난 방송에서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은 그러면 그 잠재의식이 뭔데 이렇게 자꾸 바꿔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건가, 아니면 잠재의식이 변화가 될 때 어떤 힘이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69페이지예요. 한 페이지 넘겨보시면 제가 이렇게 써놨습니다. 잠재의식의 힘은 표면의식보다 훨씬 크다. 표면의식과 잠재의식이 서로 반대되는 이미지를 갖는다면 언제나 잠재의식이 승리한다. 사람의 의식구조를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다. 바다 위에 떠있는 빙하를 떠올려보자. 물의 밀도를 1이라고 기준을 잡으면 얼음의 밀도는 0.9 정도가 된다. 그래서 물 위에 떠있는 빙하에서 수면 위로 보이는 부분은 전체 빙하 부피의 10%가 된다. 나머지 90%는 물 속에 잠겨 있다. 즉 겉으로 보이는 빙하의 약 9배의 부피에 해당하는 빙하가 물 밑에 있다는 거죠. 잠재의식은 물 속에 잠긴 90%의 빙하에 해당된다. 제가 이 내용을 책에다 삽입한 이유는 대부분의 경우에 잠재의식을 어떤 빙하 그림을 놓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예 이 빙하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써놔봤습니다. 빙하 같은 경우는 전체 부피의 90%가 물속에 잠겨 있는 거죠. 즉 우리 의식의 힘의 전체의 90%가 잠겨 있는 겁니다. 우리 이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우리 전체 뇌의 10%, 20%밖에 활용을 못하고 있다. 또는 10%도 안 된다라는 얘기 많이 듣잖아요. 그 얘기가 바로 여기서 나온 겁니다. 자기 암시로 잠재의식의 힘을 환자 치료에 활용한 최초의 의사 선생님이 계시죠. 바로 에밀 쿠에 박사님입니다. 이 에밀 쿠에 박사님 같은 경우에는 표면의식을 의지, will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잠재의식을 상상, imagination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의지와 상상이 같은 방향을 가리킨다면 그 힘은 단순한 합이 아니라 곱하기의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써놨어요. 우리는 직접 생각을 할 때 표면의식이랑 잠재의식이랑 그냥 합의 힘으로 작동을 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지금까지 분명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표면의식, 잠재의식 나눠졌는데 이게 같은 방향을 가리킨다면 어떤 힘을 가지느냐? 즉 표면의식이 2라고 생각을 하고 잠재의식이 8이라고 생각을 하면 더하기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합은 10이 된다라고 이해를 하는 거죠. 2 더하기 8은 10이니까요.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곱하기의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곱하기 효과. 그렇기 때문에 잠재의식의 힘이 굉장히 크다고 얘기하잖아요. 그 큰 힘이 왜 그렇게 큰가를 과학적으로 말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것은 바로 곱하기 효과 때문에 그런 겁니다. 즉 표면의식과 잠재의식이 곱하기 효과가 있다는 건데요. 그럼 만약에 표면의식과 잠재의식이 정반대의 방향을 가르치고 있다. 표면의식은 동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잠재의식은 서쪽으로 가려고 한다. 그럼 어떻게 되겠느냐? 제가 볼게요. 표면의식이 아까 전에 2, 2인데 2는 양수, 플러스 2라고 할게요. 플러스 2, 양수. 그러나 잠재의식은 반대 방향이니까 음수가 되겠죠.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이라고 한다면 2 곱하기 8은 16이에요. 16. 일단 16이 나왔는데 우리 양수랑 음수랑 곱하게 되면 결과값은 음수가 나오게 되죠. 즉 마이너스 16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잠재의식이 가려는 방향으로 오히려 더 크게 마이너스 16이라는 방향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잠재의식의 힘이 이렇게 무섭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게죠. 역으로 생각을 해보게 되면 우리가 잠재의식 안에 형성된 imagination, 이 이미지를 제대로 활용하게 된다면 이 곱하기의 효과를 우리의 삶에 더 적절하게 우리가 원하는 풍요와 건강, 인간관계에 활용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잠재의식을 포함한 우리의 의식세계 전체가 바뀌었을 때, 즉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활용하게 될 때 정말 엄청난 일이 벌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이미 익히 들어서 사실은 잘 알고 있잖아요. 하지만 우리 곁에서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런 일을 겪고 있다는 거죠. 저희 석부 트레이닝을 이수하신, 최근에 저희 두 기수가 동시에 배출이 됐잖아요. 저희 9월 달에 11기와 12기가 동시에 배출이 돼서 굉장히 저도 뿌듯하고 알차고 좀 바쁜 한 달이었습니다. 저희 11기 안이사님 굉장히 유명해지셨잖아요. 저희 석부 트레이닝을 통해서 트레이닝 이후에 매출 2개월 만에 90% 상승, 그리고 잠재의식을 원하는 방향대로 튜닝을 하게 되신 그 이후에 저한테 또 연락이 오셨어요. 트레이닝 이후에 로또에 4등이 당첨되셨다는 거죠. 저희 12기 박이사님 같은 경우에는 무릎 관절염으로 굉장히 고생을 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트레이닝에 저희 포함된 시각화, 명상, 1단계 치유 힐링 단계를 통해서 무릎 관절이 치유가 되셨던 거예요. 굉장히 이제 놀랍다고 1주차부터 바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트레이닝 중간에. 이렇듯이 이 잠재의식을 포함한 우리의 의식세계의 힘, 우리 의식의 힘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alignment를 맞춰서 함께 나아가게 된다면 내가 원하는 일들이 다 벌어진다는 거예요. 놀라운 일들이 다 이제는 놀라운 일이 아니라 당연한 일이 되게 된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잠재의식을 변화시키는 우리 석세스 프린서플 트레이닝의 힘인 겁니다. 그래서 저희 잭캔필드 코리아 성공 트레이닝은 잠재의식을 집중적으로 바꾸는 훈련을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까지 우리가 의식이 변했다고 하면 표면의식만 사실은 변했던 거죠. 근데 우리의 의식세계 전체가 변한 겁니다. 즉 우리가 변하지 않았던 그 잠재의식까지 포함을 해서 전체의 의식세계가 변하게 된 거죠. 즉 생각의 힘으로 이러한 놀라운 결과들이 만들어지게 된 거죠. 이게 가능한 이유는 그냥 말로만 들어서 네, 그렇게 됐지, 내가 머리로 이해한 것과 잠재의식으로 훈련과 체득, 즉 실습을 통해서 익힌 거는 완벽한 차이점이 있는 거죠. 제가 그래서 잭 캔필드 선생님의 트레이닝을 받게 될 때 깜짝 놀라게 됐었던 거예요. Transformational 트레이닝을 통해서 이 잠재의식까지 완전히 바뀌는, 체험 실습으로 완전히 바뀌는 트레이닝을 진행을 했었고, 그 트레이닝의 결과들로 인해서 수많은 성공 사례들이 있었다는 거죠. 지금까지 40년간 100만 명의 수료생들이 있었고, 성공 사례들만 해도 책으로 아예 따로 한 권이 만들어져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국 최초의 잭 캔필드 인증 석세스 프린서플 성공 트레이너로서 바로 그 트레이닝을 한국에서 유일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잭캔필드 코리아 석세스 프린서플 트레이닝 13기 트레이닝이 10월 달에 진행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 10월 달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